이 동네 맛집 탐방을 좀 해보실까?
우리 나서스 어떻게 잡아야 될까? 고민이 되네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웨이터, 여기 주문이나 받지 그래. 맛있어. 이 맛이 아니라고.
아! 집에 다녀오자. 아니야.
진정한 굶주림 결코 채울 수 없지.
돈을 좀 모아서 하자. 펍을 못한 게 좀 크긴 한데.
결국 모두 다 강으로 떠내려가긴 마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젊음 최고의 양념이지.
아, 저 미니언, 씨, 메이트 때문에.
다 먹어주지.
전혀 없어요. 잭스 크고 있다. 잭스가 무럭무럭 크는데 top에서 이제 데스만 안 주면 되겠지.
색다른 맛인데.
이 개빡세.
올라프도 커버리네요. 이거 뭐 게임 어떻게 해야 되지? 나이스! 잭스 좋아요. 잭스 보고 호응한 거예요. 아무래도 뺐을 건데 점멸까지 쓸 생각으로 빼려고 했거든요. 하지만 우리 잭스가 직선으로 갱이 오더라고요. 매우 보니까 바로 호응했죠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끝까지. 지금쯤은 자기가 세다고 나한테 덤빌 수도 있거든요. 그걸 생각해서 한번 싸워보겠습니다.
배고픔 벗어날 수
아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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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도 같이 늘리죠. 아이씨, 아이씨. 나는 유체화야. 아이씨, 아이씨 궁이 있다면 난 유체화야. 아이씨. 아, 올라프 눈치 없이 둘이 들어온다. 되게 아프네 벌써.
어그로 핑퐁. 어그로 핑퐁. <laughs> 하고 싶긴 한데, 가야겠다. 집에 갑니다. 혓바닥. 탐켄치 어그로 되게 세거든. 이게 생긴 게 정말 밉상하게 생겼고 너무 약하게 보였기 때문에, 보이는 챔프이기 때문에 물어 죽이고 싶거든. 근데 안 죽잖아? 그만큼 얄미운 게 또 없거든. 카서스랑 맞짱 떠도 되겠는데? 튀어. 튀어. 사장님. 사장님. 반가워요, 사장님. 나는 혼자가 아니에요, 사장님. 사장님, 저는 혼자가 아니에요, 사장님. 사장님, 저는 혼자가 아니에요, 사장님. 끝났죠? 죄죄. 나이스.